우후! 야호.
도망갑시다. 한 대, 오케이, 컷! Good. 죽였어요. 홀리 씨. 오케이, 컷! 아니, 그. 후! 이런 쓰레기들. 안 되겠, 오. 몬스터가. 와, 애들 잘하네요. 라인하르트를 해야겠습니다. 하늘에서 망치 나가신다. 이쪽으로죠? 어? 어이, 왜 이렇게 잘해? 어이씨, 뭐야? 야하, 오후! 아, 기절해, 기절. 으, 개 아프네. 자, 어이씨, 뭐야? 야하, 야, 야하. 어. 하늘에서 저기가, 야하. 더러워. 아, 야. 썰린다, 썰린다. 썰린다. 이마. 야, 야. 와이 새. 야. 아이. 헐. 실수로 다 죽여버렸네. 메이 해야지.
우리 사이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자, 기다리다가.
冻住，不许走！
자, 여기 오죠?
我感觉好多了。
없죠? Holy shit. Holy shit. Come on. 원숭이, 원숭이 빵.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원숭이 빵댕이, 원숭이 빵댕이. 개꿀띠. 원숭이 빵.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왼쪽에도 터졌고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헐, 헐, 미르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가지마, 가지마, 행복해.
이것도 너프.
네. 야, 올려, 올려.
보시지.
안돼. 기절. 죽일게. 오케이, 죽였고. 홀리. 죽였고. Holy shit. 와, 정말 아쉽게 안 됐네요.
한 방이면 충분해.
석양이 진다.
왼쪽에서 죽어 이씨야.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헐, 개 아파. 헐, 헐, 홀리. 야, 야, 이걸, 어, 씨, 이걸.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살아? 이걸 살아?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헐, 더럽게 아파.
아, 아,
헐, 진짜 아프네. 제 에임이 안 좋아서 그랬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죽였고.
이런.
어디 갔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몸샷, 몸샷, 몸샷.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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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늘에서 정의가
위도우 seventy six. 어이씨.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정의가 빗발친다.
아니, 미친. 아니, 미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형님, 제발, 형님. 아, 제발, 형님. 아, 형님. 아이씨.
무고한 이를 지키겠습니다.
야, 이 씨발. 야, 이 아, 아, 어, 쉣. 아, 에, 에, 하이, 어, 어, 에헤! 오케이, 야.
우리 강합니다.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왼쪽에 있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응, 안 해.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holy.
Personne ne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에임, 계속.
Personne ne chappe à mon 걸작이야.
이겨. 이겨. 에임을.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홀리 미르스틴, 홀리 미르스틴. 이런 걸 말로 홀리, 아이, 에임이 갑자기 안 좋아졌죠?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아, 네. 이 아프네. 야, 이거 온다, 온다, 온다. 이거 에바야, 에바. 아우, 살려줘. 홀! 홀! 홀리.
함께일 때 우리
얘들아, 이길 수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내가 빡치게 해줄게. 어, 저기 루시오다. 루시오가 왼쪽이다, 왼쪽. 야. 야. 어? 아, 개꿀. 할 수 있어. 이거 잘하면 역전, 역전 가자, 역전. 어? 개꿀. 자, 이렇게 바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세력 키우기 좀 재밌어요. 자, 세력 키우기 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빠이빠이.